Dear, 친애하는 제인 왓슨 씨께. 나는 존 어스틴입니다. 과학 선생님이죠. 크레스빌 고등학교에. 최근에 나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최신 책 너가 쓴 환경에 대해서 쓴 도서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 학생들은 당신의 책을 읽었으며 수업 시간에 논의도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책에 대해서. 그들은, 여기서 they가 지칭하는 바는 학생들이 되는 거죠. 학생들은 당신의 책에 열렬한 팬입니다. 나는 요청하고 싶군요. 당신이 우리 학교에 방문하시길, 그리고 특별한 강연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환경에 대한 당신의 책이 감명 깊었다. 학생들과 토론도 하였고 학생들이 당신을 좋아하니 강연을 부탁한다. 우리 학교에 방문하셔서 특별한 강연을 좀 해주세요. 우리는 날짜와 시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스케줄에 맞게끔. 당신의 시간에 우리를 맞추겠다. Having you at our school. 당신을 우리 학교에 having you 모시는 것은 멋진 경험이 될 것이다. 학생들에게. 우리는 매우 감사할 것이다. 만약 너가 와준다면은. 당신을 모시는 것은 멋진 경험이 될 것이다. 당신의 시간에 맞추겠다. 와서 좋은 경험을 주시라. 쉬운 질문이죠. 강연을 요청하는 글.